한국은 불매운동조차 일본 기업이 없으면 하지 못한다. 일본의 일방적인 수출 규제가 벌써 일 년이 넘어가는 시점에 한국의 불매운동을 평가하는 일본 내 주장이 꽤나 황당합니다. 최근 한 일본 언론사가 보도한 기사에 따르면 한국에서 일본 제품 불매운동이 시작된 지 일 년이 지난 현재 닛산, 올림푸스 카메라, 지유 등이 한국에서 사업을 접었고 이와 반대로 닌텐도 가정용 게임기와 게임 소프트웨어가 한국 내에서 크게 성장하면서 일본 브랜드의 희비가 엇갈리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더불어 불매운동의 가장 큰 직격탄을 맞은 한국 유니클로에 대한 이야기도 다루었는데요. 한국의 열성적인 불매운동가가 유니클로 점포 앞에서 진을 치고 입점객을 감시하면서 소비자들이 이용을 꺼려하게 됐고 이로 인해 점포의 매출이 무려 마이너스 칠십 퍼센트나 감폭하였다는 것입니다. 또한 한국 내 유니클로 점포 세 곳을 폐점한 이유에 대해서는 본래 임대계약 만료에 따른 폐점이었으나 한국 언론과 소비자들은 이를 불매운동의 성과인 줄 알고 광분했다는 비아냥 섞인 표현을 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면서 꽤나 황당한 주장을 펼쳤는데요. 서울 중구청에서 대량으로 No Japan이라 새겨진 깃발과 현수막 그리고 포스터와 스티커를 발주했지만 서울 중구에서 인쇄할 수 있는 제품과 원료는 오직 일본 제품뿐이기 때문에 한국은 결국 일본 기업의 지원 없이 불매운동을 할 수 없다라는 터무니없는 결과론으로 귀결한 것입니다. 그리고 이 어이없는 주장은 역시나 일본 내 커뮤니티에서 뜨거운 화제거리가 되었습니다. 사람들은 한국을 비하하는 내용의 댓글을 줄이어 작성했으며 그 내용은 대부분 조롱뿐이었음을 확인할 수 있었죠. 불매운동을 할 거면 큐알코드는 일본이 발명했으니 한국의 식당에서도 이를 사용하지 말라거나 일관성 없이 선택적인 불매를 하는 것이냐고 반응하면서 한국을 향해 비난을 쏟아낸 것입니다. 또한 그 중에서 한국의 내수시장을 비꼬는 글도 보였는데요. 일본인이 적은 세계 내수시장 규모 순위에서 미국은 십이조 팔천 달러로 일 위, 중국은 사조 오천 달러로 이 위, 그리고 일본은 삼조 팔천 달러로 삼 위이지만 한국은 십오 위에 위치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마치 한국이 하위에 있다는 것을 지적하고 싶다는 듯이 단 칠십조 엔이라는 글을 작성한 것이죠. 물론 일본은 자국 기업에 대한 충성심과 의존도가 높은 국가로 내수시장 규모가 상위권에 위치해 있는 것은 맞습니다. 이에 따라 한국 기업이 일본에 진출해서 성공하는 것은 안타깝지만 정말로 힘든 것이 사실인데요. 실제로 세계 스마트폰 시장 점유율 일 위를 기록하는 삼성조차 일본에서는 삼성 로고를 없애고 갤럭시 로고를 박아 출시했지만 결과는 실패로 돌아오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상황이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바로 코로나십구 감염증 사태가 터지면서 해외 시장보다 내수 시장의 매력도가 증가하고 있기 때문인데요. 그렇지만 지금까지 국내 기업은 한국 내수 시장을 잡기 위해 절실히 노력하는 모습을 보여주지 못했습니다. 심지어 해외 진출 시 각국의 성향을 기반으로 기능과 디자인을 바꾸지만 자국민들에게 제공하는 상품에 한해서는 더 낮은 기능을 제공하여 자국 기업에 대한 신뢰도가 하락하는 경우도 비일비재하게 발생했었죠. 더욱이 해외 기업이 한국에서 사업을 진행하며 가격과 서비스에 따른 차별이 이어짐에도 국내 매출 감소가 전혀 일어나지 않는 문제도 있었습니다. 이에 따라 국내 기업과 해외 기업 모두 한국 사람들에게 최고의 서비스를 제공하지 못하는 악순환이 반복됐는데요. 한국인이라면 국내 기업에게는 내수 차별, 해외 기업에게는 국내 차별로 받았던 경험들에 모두 공감할 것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차별받는 내수 시장에서 오직 한국인들을 위한 제품과 한국의 역사를 알리기 위해 노력했던 국내의 한 기업이 이제는 높은 해외 진출의 벽까지 뚫고 있어 관심이 집중되고 있는데요. 바로 라카이 코리아의 이야기입니다. 라카이 코리아는 태초 미국 엘에이에서 시작된 브랜드로 미국 본사로부터 한국인이 직접 라이센스를 부여받아 독자적인 운영을 하기 시작하면서 기존 브랜드의 운영 방식을 완전히 한국식으로 탈바꿈해버렸습니다. 삼 년 전 이들이 한국에 처음으로 상륙했을 때 소셜미디어는 라카이 코리아로 떠들썩했습니다. 미국에서 온 브랜드가 독도는 한국 땅이라고 외치고 있다는 것이었죠. 이들은 쓱 지나쳐도 뇌리에 박히는 이 문장을 자신들의 첫 제품 박스에 새겼고, 사람들은 지금까지 한국에서 런칭된 브랜드에서 단 한 번도 보지 못했던 광경에 감격했습니다. 하지만 이 브랜드가 한국에서만 런칭된 것은 아니었기 때문에 독도를 알린다는 포부 자체가 같은 브랜드의 독자적 운영 권한이 있는 또 다른 국가에게는 큰 걸림돌이 되었는데요. 미국 본사를 포함한 한국과 영국, 그리고 인도와 일본 총 다섯 개의 국가에서 독자적 운영을 하고 있던 상황이었기 때문에 독도는 한국 땅이라는 메시지가 자극적인 공격으로 다가온 일본은 이를 절대 용납할 수 없었던 것입니다. 한국을 향한 비난글이라면 너나 할 것 없이 몰려드는 판국에 자신들의 영토라고 주장하는 독도까지 건드렸으니 일본 내에서 논란은 걷잡을 수 없이 커지는 것은 당연한 수순이었죠. 실제로 기사부터 모든 온라인 커뮤니티에서는 라카이 코리아를 향한 비난의 손가락질이 난무했습니다. 그런데 라카이 코리아는 오히려 이 기세를 이어 독립운동가분들이 흔들었던 빛바랜 태극기를 구현한 패치를 붙인 삼일절 에디션을 출시하는데요. 이에 따라 일본은 라카이 코리아의 행보에 분노하며 불매운동을 하게 되고, 라카이 코리아는 다음과 같은 공식 입장을 내놓았습니다. 일본은 이백삼십구 개 판매 국가 중 하나일 뿐이고 삼일절은 일본의 식민 통치에 항거하고 한국의 독립의사를 세계 만방에 알린 날을 기념하는 뜻깊은 국경일이기 때문에 앞으로도 우리는 계속해서 진실을 알릴 것입니다. 라고 밝힌 것이죠. 결국 삼 년 후 현재 해외 언론사는 한국의 역사를 바로잡기 위해 노력하는 사회적인 기업인 라카이 코리아가 있다고 극찬하고 있습니다. 삶에 치이면서 점차 잊혀지는 독립운동가부터 과거 일본이 저질렀던 만행 등을 알릴 수 있는 수십 가지의 한국적인 디자인으로 한국을 알리는 일이 점차 세계적인 관심을 받게 된 유의미한 성과를 거두고 있는 것입니다. 게다가 내수 차별하는 기업들과 다르게 국내 판매가를 해외보다 두세 배 낮게 책정하여 우선적으로 해외보단 항상 국내 소비자들이 만족해야 한다라는 굳은 신념을 가지고 있죠. 한편 일각에서는 브랜드에서 보지 못한 생소한 운영 방식으로 마케팅을 하는 게 아니냐는 의혹이 제기되기도 하는데요. 하지만 한국의 왜곡된 역사의 진실을 세계적으로 알리는 것은 그 자체로 분명 가치 있는 일입니다. 따라서 그 누구도 시도하지 못한 일을 행하는 라카이 코리아의 행보가 더 많이 알려져 국내 기업들의 귀감이 되기를 희망하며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분들 모두 감사드립니다.